전 직장 여자 동료를 3년 동안 가두고 성매매를 시킨 40대 부부가 구속이 됐습니다. 그때 그 성매수를 한 남성이 신고를 해서 그 몇 년간의 범행이 이번에 드러났는데 내막이 거의 경악스러운 수준입니다. 이 전 세계 최고 수준의 교육열을 자랑하고 전국 방방곡곡에 인터넷하고 CCTV가 없는 데가 없는 2023년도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이게 이제 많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당연히 이번 사건의 범인은 아주 그냥 강력하게 처벌을 받아야 되고 사건도 철저히 조사돼야 할 겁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평범한 보통의 사람들인 우리들도 이번 사건을 바라보면서 왜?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말라는 법도 없고 우리 주변에도 얼마든지 그런 악의적 의도를 가지고 가스라이팅을 해오는 평범한 얼굴을 한 악마들이 꽤 많은 숫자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인관계를 연구하는 학자이자 가르치는 선생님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가스라이팅 사건을 언급할 때마다 아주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처, 남처 이런 커뮤니티에 돌아다니는 가스라이팅 개념들이 일명 후려치기, 즉 내 잘못이라고 누가 덮어씌우는 거, 내 부족이라고 누가 깎아내리는 거, 이런 식의 가스라이팅이다, 이렇게 잘못 해석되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가스라이팅 자체 해석이 이렇게 왜곡되다 보니까 가스라이팅의 대처법도 왜곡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섣부르게 자기 잘못을 인정하거나 타인의 조언을 받아들이는 대신에 방어적으로 자신의 가치를 지켜내고 오히려 강하게 따져 묻고 누가 뭐라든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무도 내 인생에 태클 걸지 못하도록 한 성격하고 사납게 굴면 그러면 가스라이팅에 당하지 않게 된다. 그런 식의 개쌍 my way, 터프한 스타일의 자존감 장착이 가스라이팅의 대처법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왜곡된 방식이 얼핏 들으면 그럴싸해 보이고 꽤나 효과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이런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이번 성매매 피해 사건도 이런 관점으로 들여다보면 어느 정도는 이해가 좀 풀리죠. 만약에 이번 사건의 피해 여성이 다른 스타일이었다면, 왜 내 탓이야, 네 탓이지, 이렇게 반격을 가하는 스타일이고, 조금만 누가 자기한테 조언을 하려고 들면 네가 뭔데 내 인생에 감나라 배나라 해 이러면서 거친 반응을 보이고, 이 세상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해도 아, 나 모르겠어, 날 사랑하고 난 내 방식 바꿀 생각이 조금도 없어, 이렇게 소위 말하는 센 캐릭터, 한 성격하는 사람, 남의 말 잘 안 듣는 사람, 고집 센 사람, 이걸 좋은 버전으로 치면 자존감이 아주 높은 사람이었다면 이번처럼 범죄 희생자가 되지 않았을 텐데 하는 그런 의견들이 이번 사건이 올라온 뉴스 영상 밑에 댓글에서 엄청 많이 발견된다는 것. 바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어떠신가? 이 강의를 듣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애청자분들도 이런 의견들이 어느 정도 동의가 되지 않으시나요? 그러네, 그럴 것 같은데. 바로 이래서 이게 함정이라는 겁니다. 예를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배가 고픈데 그래서 어디 식당 같은 데 가서 음식을 사 먹으려고 하는데 식당에서 조건을 이렇게 내거는 거죠. 그 대가로 음식을 주긴 줄 건데, 아, 배가 고프세요? 아, 그럼 음식 줄 텐데 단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뭐냐? 당신의 1년치 월급을 줘야 돼. 또는 당신이 나한테 이 음식을 사 먹으려면 몇 년 동안 갇힌 채로 성매매를 해야 돼. 음식이 먹고 싶어? 그럼 이 조건을 당신이 수락해야 돼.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이런 말도 안 되는 부당한 조건을 수락하시겠어요? 당연히 아니죠. 아무도 이런 조건을 수락하지 않을 겁니다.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너무 당연한데 이걸 왜 자꾸 다르게 해석하냐 이거죠. 무슨 뜻이냐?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이런 조건도 수락한다. 이렇게 생각해 버리는 거예요. 심약한 사람, 의지하는 사람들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조건을 수락하게 된다? 후려치기, 깎아내리기 이런 것에 네가 뭔데 나한테 이렇게 해서 막 거칠게 들이받고 이렇게 센 반응을 보이지 못하는 사람은 소위 말해서 내성적이고 조용하고 좀 귀 얇고 마음 약한 사람들은 만만하기 때문에 누군가의 이런 나쁜 조건을 수락하고 이용을 당한다? 그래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조건도 수락을 하게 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마음 약한 사람은 그래요, 배가 고프니까 식사 함께 주시면 성매매 할게요, 이런 조건을 수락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근데 이걸 왜 다르게 해석하냐 이거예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냐 낮은 사람이냐, 성격이 드센 사람이냐 아니면 유순한 사람이냐, 이런 것들은 가스라이팅의 본질적 핵심하고 전혀 무관합니다. 제가 예로 든 밥 한 끼 먹는데 1년치 봉급을 달라, 밥 한 끼 먹는데 성매매를 해야 된다, 이런 식의 매우 불공정하고 부당하고 말도 안 되는 이런 악의적 조건들은 당연히 정상적인 환경에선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즉, 가스라이팅의 진짜 핵심은 상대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가치 공격 따위가 아니고요. 다들 이렇게 알고 계셨죠, 여태까지. 심지어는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무슨 심리학자니 무슨 박사니 무슨 뭐 자야 연애를 좀 하니 무슨 책을 읽어주는 리뷰어니 이런 사람들이 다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을 설명하고 여러분들도 여초 남초에서 늘 그렇게 들으셨으니까 아, 그게 가스라이팅이다 해서 친구들끼리 너 같이 가스라이팅 하지, 너 깎아내리게 후려치기 하지, 이런 식으로 알고 계셨잖아요. 아니에요. 가스라이팅의 진짜 핵심은 가치를 깎아내리는 가치 공격이 아니고요, 환경을 붕괴시키는 환경 공격입니다. 한 번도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없을 거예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 한 가지만 명심하시면 가스라이팅의 공격에서 평생토록 스스로를 안전하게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가스라이팅의 진짜 핵심은 단 한 개, 바로 고립입니다. 고립. 상대가 당신의 고립을 이용하거나 당신을 고립시키는 것, 이게 바로 가스라이팅입니다. 그러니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앞에서 언급한 센 캐릭터들, 자기를 세게 유지하고 자기 가치를 방어하는 사람들이 얼핏 생각하면 누군가의 조종이나 이용 등에 쉽게 당하지 않고, 그래서 가스라이팅의 피해를 잘 당하지 않을 그런 힘 있는 사람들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정반대인 겁니다. 오히려 그렇게 한 성격하고 거칠게 들이받고 이렇게 개쌍 my way로 살아가는 사람들일수록 가스라이팅의 희생자가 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우리의 선입견하고 기존에 알아왔던 거 완전히 반대죠. 근데 사실은 간단한 거예요. 그렇게 한 성격하고 들이받고 개쌍 my way로 살아가는 사람일수록, 또는 반대로 그게 뭐 마음 약하고 심약한 사람일수록 둘 다 뭐가 똑같다?
다른 사람들과 두루두루 넓게 소위 얘기하는 원만한 관계를 사이 속에서 관계를 잘 이루지 못하고 홀로 외롭게 살아가는 그런 고립된 관계 환경을 가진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만만하고 이용하기 쉬운 그런 유순한 사람이거나 한성격하는 개쌍 my way 스타일이나 똑같은 카테고리에 속하는 겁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제가 앞서 예를 들었던 비유를 한 번 더 떠올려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당신이 배고파서 어떤 식당에서 음식을 사 먹으려고 할 때 상대방의 식당 주인이 그 조건으로 당신의 1년치 월급을 달라고 한다거나 갇힌 채로 성매매를 해야 한다고 하면 당신은 그 조건을 수락하시겠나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런 조건은 아무도 수락하지 않는다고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한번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또는 당신이 그 조건을 수락을 했다면, 수락을 하게 됐다면 어떤 환경이어야 그런 걸 수락이 가능할까 하는 그런 부분. 자, 그럼 어떤 거야? 그럼 지금에서야 비로소 힌트가 잡히시죠? 네, 맞습니다. 나는 지금 배가 고파 미치겠어. 근데 어디서도 음식을 사 먹을 수가 없어. 아무도 내게 음식을 팔려 하지 않고 음식을 구할 데가 없어. 이런 식의 고립된 환경일 때야 그런 비정상적 말도 안 되는 조건의 수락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가스라이팅 피해자들은 상당수가 애초부터 관계 환경적으로 고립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는 걸 나중에 알게 돼도 내가 그 사람하고 다른데 의지할 데가 없어. 친한 사람이 별로 없거나 거의 없어. 연락하고 만나면서 어울리는 사람들이 이렇게 너무 적거나 아예 없을 때 가스라이팅 피해자가 되기 쉬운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말도 안 되는 비정상적 조건을 수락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처럼 애초부터 심한 관계적 고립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아닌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스라이팅의 피해자가 된다면 그건 어떻게 된 경우일까요? 제가 뉴스를 보고 대인관계를 가르치는 학자의 한 사람으로서 꼭 전달드리고 싶었던 바로 그 엄청난 세상의 비밀이자 악의적 관계의 법칙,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발 이 법칙을 많은 사람들이, 특히 여성분들이 꼭 알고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뉴스를 보면서 이건 꼭 정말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지금 강의를 녹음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들으신 분이 계시면 꼭 주변 사람들한테 이 강의 링크 같은 거 안 알려주셔도 이 얘기라도 좀 해서 이 법칙을 꼭 알려주세요. 이거 정말입니다. 이걸 모든 사람이 알아야 합니다. 의외로 이거 알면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 한 가지 범죄적 패턴으로 사용됩니다. 당신이 만나는 그 사람이 만약에 불행하게도 가스라이팅을 하는 악의적 사람이라면 반드시 당신에게 이 방법을 쓰게 됩니다. 그러니 이걸 알면 절대로 당하지 않습니다. 가스라이팅을 일삼는 진짜 가스라이터들은 당신과 대화하고 만나고 교제하는 내내 당신에게 매우 친절하고 따뜻한 태도를 보입니다. 당신을 함부로 대한다거나 농담이라도 막 깎아내린다거나, 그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던 기존의 가스라이팅이죠. 그런 식의 깎아내림 같은 걸 잘 안 합니다. 오히려. 어떠세요? 우리의 일반적 선입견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이래라 저래라 함부로 조언하지도 않고요. 이거 해라 저거 하지 마라 이런 식의 사사건건 태클을 걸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떠세요? 이런 사람 있으면 너무 좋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신뢰하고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악의적 가스라이터들은 당신과의 관계가 아주 깊어지기 전까지는 이런 따뜻하고 친절하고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아주 일관되게 계속 진행시켜서 당신에게 충분한 믿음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결국 본색을 드러내죠. 어떨 때? 매몰 비용이 발생하는 시기때가 돼야 본색을 드러냅니다. 즉, 지금까지 만나오고 돈, 시간, 감정, 체력, 호감, 사랑, 추억, 믿음, 익숙함, 친밀감 이런 모든 것들이 투자된 것이 여기서 그만두고 뒤집기엔 너무 많은 나의 인생과 애정이 투자되는 바로 그런 시기. 보통 이런 걸 이제 매몰 비용의 발생 시기라고 얘기하거든요. 이제 더 이상 뒤집기는 좀 힘든 시기. 그때까지 이걸 기다렸다가 본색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때 뭘 드러낸다? 그게 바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고립입니다. 고립 두 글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하고 친구, 연인의 관계를 맺어서 그 사람하고 깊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에서 아예 벗어나서 무인도에서 그 사람하고 나하고 단둘이만 살진 않습니다. 우린 대한민국 현대사회, 일반 사회에서 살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직장, 학교, 모임 등에서 대다수의 많은 사람과 다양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악의적 가스라이터들은 그동안 당신에게 잘해줬음을 빌미로 해서 그런 식의 우리가 그 사람 외에 다른 곳에서 다른 사람들과 맺고 있는 그런 넓은 사회적 관계와 단절을 하라고 조건을 내걸게 됩니다. 제가 일반적 사례 멘트를 치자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너 거기 다니는 데 있잖아. 그 모임, 그 동호회. 아, 근데 나는 거기가 별로 난 좀 좋지가 않아. 그리고 너 그 자주 어울리는 그 사람들 있지? 그 친구들. 아, 나는 그 친구들이 별로 이렇게 좋은 사람처럼 보이지가 않아. 그래서 그런 말인데, 나 너 거기 좀 안 다녔으면 좋겠어. 나 네가 그 사람들하고 좀 안 어울렸으면 좋겠어. 너 내가 언제 너한테 뭐 무리한 요구한 적 있었어? 없었잖아. 내가 그동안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어. 내가 너한테 별로 부탁도 없었었는데 내가 처음으로 정말 너 만난 이후로 처음으로 너한테 부탁하는 거야. 근데 너 이거 하나 못 들어줘? 나 거기에 정말 안 좋은 것 같고 내가 믿을 수가 없어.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게 내가 불안하고 불편해. 난 네가 너와 나 이 둘 사이에 조금 더 집중해 줬으면 좋겠어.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그게 맞지 않아? 너 내가 소중하고 나하고 좀 더 깊은 사이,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아주 특별한 사이가 되고 싶어서 나를 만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난 이번에 네가 내가 별로 탐탁치 않게 여기는 그곳, 그 동호회, 그 모임, 거기 안 나갔으면 좋겠어. 좀 그만뒀으면 좋겠어. 그리고 네가 만난다는 그 사람들, 옛날부터 알아왔고 별 사이 아니고 그냥 친구라고 얘기하는 그 사람 있잖아. 난 좀 연락 안 하고 안 만났으면 좋겠어. 이렇게 처음에는 그런 수많은 곳, 수많은 사람의 관계 중에서 딱 한 군데만 안 해줬으면 좋겠다. 딱 거기 한 군데만 안 다녔으면 좋겠다. 딱 그 사람하고만 연락 안 했으면 좋겠다. 안 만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작게 단 하나의 관계 손절을 나하고의 관계 유지 조건으로 내걸게 됩니다. 그러면서 너 진짜 내가 대단한 거 요구하는 것도 아닌데 너 이거 하나 들어주지 못하겠다면, 아, 나 진짜 너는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는지 난 의심스럽다. 네가 정말 나하고의 관계에 좀 더 집중하고 나하고 정말 사랑하려고 하는 건지 나는 진짜 믿음이 가지 않는다.
난 너를 그런 식이라면 계속 너를 사랑할 수 없을 것 같다. 헤어짐이란 걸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충격적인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악의적 가스라이트를 지금까지 계속 만나온 사람은 당연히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너무 잘해줬던 사람, 여태까지 나한테 나쁜 짓 한 적도 없고 별다른 무리한 요구를 한 적도 없는 사람이 생전 처음으로 하나 나한테 요구를 했는데, 내가 이걸 거절하기가 하면서 너무 난감해지는 거죠. 게다가 이걸 거절하면 나한테 너무 고맙고 소중한 사람, 지금 너무 사랑하고 있는 이 사람을 잃게 될 것만 같은 두려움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웬만하면 이 조건을 거절하지 못하고, 그래 그냥 거기 다니는 거 너무 싫어하니까 이 사람을 잃으면서 어디 다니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리고 내가 나한테 가장 소중한 사람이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을 잃으면서 다른 관계 사람 누굴 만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 이러면서 그걸 수락하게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된다? 학교, 직장, 모임 등의 주변 환경으로부터 당신은 고립됩니다. 동성, 이성의 친구, 동료, 지인 등 이런 주변 관계로부터 고립이 됩니다. 그 고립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그 고립이 일어난 만큼 당연히 악의적 가스라이터인 그 상대방한테 더욱더 크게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 이제 나한테 소중한 사람은 이 사람밖에 안 남았어. 내가 만나고 연락하고 대화할 사람은 이제 이 사람밖에 안 남았다고. 이렇게 잘못된 첫 단추가 끼어지면 두 번째, 세 번째 다른 관계 단절의 요구를 받게 되고, 이건 점점 더 확대되면서 수렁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그런 끝에서 이런 작은 첫 번째 관계 고립의 요구, 그 끝에서 이번 사건 뉴스와 같은 말도 안 되는 범죄적 가스라이팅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냥 마음 약하다고 성매매하고 몇 년씩 갇혀있고 강제로 결혼당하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고요. 근데 어떠신가요? 제가 방금 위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작은 관계적 고립의 연구, 그러니까 그 사람 만나지 마, 거기 다니지 마, 내가 언제 다른 거 요구했어, 이런 식의 요구들 지난날의 친구, 연인 사이에서 흔하게 요구받지 않으셨나요? 살짝 소름 끼치지 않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학교, 직장 모임 등에서 추억도 많이 쌓고 거기도 소중하고 거기서도 친구, 동료, 지인 뭐 이런 사람들하고 막 인연도 있고 그 인연이 소중하고 그러니까 아 그래도 좀 아 난 그래도 거기 너무 오래됐고 아 거기 나 고향 같은 곳이고 거기 사람들하고 너무 친하고 아, 그 우정도 감정이잖아. 우정도 소중해 이러면서 어케저케 상대방을 잘 설득해서 겨우겨우 그걸 지켜내 오셨죠. 그래서 당신이 지금 멀쩡하게 살아남은 거예요. 예? 이걸 원리를 잘 몰랐더라도 어떻게 하다가 그냥 아, 그 사람들을 손절하긴 좀 그래서 어떻게 방어해낸 게 당신을 살린 거라고. 어떤 특정한 한 사람이 나한테 너무 잘해준다고 해서 다른 사람은 인간이 아니고 이 사람만 나한테 진정한 사람이고 이 사람만이 진정한 관계이고 이런 생각에 너무 깊이 매몰돼서 오직 그 사람만 소중하다는 감정을 가지고 좀 더 그 사람하고 집중하고 싶다고 누군가가 요구하는 이런 관계 손절, 고립의 요구를 섣부르게 허락하게 되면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모든 범죄적 가스라이팅이 바로 이 지점에서 발생됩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지금도 남자친구, 여자친구, 주변 동료들의 이런 관계 손절, 고립의 요구를 섣부르게 허락하면서 점점 더 수렁으로 빠져들고, 그래서 점점 더 상대에게 의존하고, 그래서 지배당하는 수많은 피해자들의 흐름이 지금 존재합니다. 이 강의를 얼마나 많은 분들이 듣게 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이런 케이스로 많은 제자들이 고통받고 떠나가는 걸 수없이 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단지 저와 스승 제자의 관계 또는 상미와 공부하는 어떤 커뮤니티 활동, 단지 이런 걸 그만두고 그런 게 섭섭하거나 슬펐던 게 아니라 그 이후에 그 녀석한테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제가 뻔히 아는데도 이걸 모르니까 막아줄 수가 없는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이 저한테도 많이 있기에 수많은 분들이 이런 걸 좀 듣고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에 이 강의를 녹음해 봤습니다. 이번 사건의 그 뉴스를 보면서도 저도 계속 개인적으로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 이번 사건의 피해자가 꼭 회복되길 바라고 오늘 강의를 듣는 분들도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